안녕하세요. 웨더뉴스 날씨와 생활정보입니다. 시원한 바람이 부는 가을에는 등산하기 좋은 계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울긋불긋 예쁘게 물든 단풍과 또 아름다운 경치를 만끽할 수 있는 가을 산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한 폭의 그림처럼 멋진 풍경을 가진 운길산입니다. 남한강과 북한강이 합쳐지는 두물머리의 멋진 풍경을 한눈에 내다볼 수 있는데요. 이 운길산 중턱에 위치한 수종사에서 들리는 청아한 종소리와 함께 그림 같은 장면을 보면 기분 전환까지 될 수 있겠죠. 두 번째는 사계절 내내 시원한 계곡과 폭포, 오색 단풍으로 경관이 매우 뛰어난 소요산입니다. 알록달록 색동옷을 입은 가을 단풍과 함께 등산로도 초보자부터 상급자 코스까지 나눠져 있어 온 가족이 함께하기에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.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우리의 세계 문화유산과 가을산의 정취를 고스란히 느껴보실 수 있는 남한산인데요. 남한산 서문에는 서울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어서 가을날의 아름다운 일몰과 야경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. 가을 날씨를 만끽하시면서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등산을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. 오늘 웨더뉴스가 추천해드리는 내용 잘 참고하셔서 즐거운 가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